와.
소송 걸겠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이거는 사실 좀 작은 부분이었고 제가 이 건을 작년에 보도하거든요. 그때 같이 보도했던 게 중부대가 원래 금산 캠퍼스가 있고 고향에 캠퍼스를 새로 만드는 거예요. 근데 그 지역구가 심상정 의원이야. 그러니까 심상정 의원이 봐줄 수 있는 편의가 많잖아요.
네.
이런 것들을 심상정 의원이 실제로 많이 도와줍니다.
아.
거기까지는 오케이.
네.
그럴 수 있죠. 자기 지역구 잘 되라고.
대학 유치하면 좋지.
네, 잘 되고 그럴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중부대가 심상정 의원한테 정치 후원금, 정치 자금을 쏘기 시작합니다. 당시 중부대 이사장 유모 씨가 직원들한테 지시를 내립니다. 심상정 의원이 우리 도와줬으니까 정치 후원금 보내라. 그래서 임직원들이 정치 후원금을 보내는데 그 방식이 어떠냐? 월급에서 일괄 공제를 합니다.
아이씨, 뭐야?
뭐 교수, 뭐 보직 교수는 30만 원, 뭐 보직 아닌 교수는 뭐 20만 원이나 10만 원, 뭐 그냥 뭐 직원은 뭐 10만 원, 5만 원 뭐 이렇게 해서 일괄 공제를 해서 100여 명의 교직원이 한 3년에 걸쳐서 심상정 의원한테 정치 후원금을 싸요.
와, 씨. 와, 100여 명?
한 번에 뭉태기 돈을 줄 수는 없잖아.
와.
네, 이것도 걸려요.
걸렸어?
수사기관이 수사를 시작합니다.
네.
근데 수사기관이 계속 뭉개요.
왜? 정의당을 봐줄 이유가 없지.
뭐 저도 이해를 못하겠어요. 계속 뭉개요. 경찰이나 뭐 그 저기 검찰에서 계속 뭉개요. 근데 아무튼 수사기관이 결국 수사에 착수해서 몇 년 만에 검찰이 기소를 하는데 전형적인 쪼개기 후원이잖아요. 불법이에요.
네네.
쪼개기 후원을 한 중부대 너희는 불법이야. 근데 이 불법 정치자금을 받은 심상정은 아무 죄가 없어. 라는 게 수사기관의 판단이에요. 그래서 수사기관이 중부대 이사장만 수사하고 기소를 합니다. 근데 이게 말이 돼요? 저는 기자 20년 생활에 불법 정치자금을 정치인이 받았는데 정치인은 애초에 수사선상에서 제외된다?
와.
이런 거는 저는 처음 봐요. 그래서 1심에서 유죄 판결이 나와요.
오.
징역형의 집행유예. 중부대 이사장이 불법 정치자금을 심상정한테 줬다는 그게 이제 인정이 돼서 중부대 이사장은 항소를 포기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확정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불법 정치자금을 받았으나 죄가 없는 정치인 1호가 아닐까 심상정은.